네, 이렇게 귀하신 내빈과 작가님들 그리고 여러 화객님들을 모시고 금제 김종태 선생님의 작품 전시회 개막 행사를 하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금제 김종태 선생님 개인전은 코로나19에 대해서 정부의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개막 테이프 커팅, 건배 제의 등은 모두 생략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이자 한국 서화계의 거장이신 금제 김종태 선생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을 듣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저희 출판 및 작품 전시회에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제가 팔순이 돼서 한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동안에 해놓은 작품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 때문에 이 전시회를 마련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동안에 저 수년 동안 작품을 제가 국전에 입선할 때부터 입선 작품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400여 점을 전부 수록을 했는 그 도록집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도록집을 만들었습니다만은 이게 저의 역사입니다. 그동안에 40여 년 동안 산다니면서 또 기록한 것들 모든 저의 그 발자취가 이 도록에 전부 실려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은 아, 이 친구 어디서 어떻게 다녔구나 그런 것이 전부 기록이 되어 있을 정도로 어찌 보면은 너무 자세하게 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저로서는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그런 심연 때문에 이래 모으다 보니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500페이지가 넘는 예집이 만들어졌습니다. 다 그동안의 발자취가 여러 귀하신 분들하고 같이 움직이던 모습들이 다 이 도록에 올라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됩니다. 정말 이 어려운 시국에 다들 건강 조심해야 되는데 오늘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그동안에 이 작품 활동을 한다는 것이 그리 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정말 무슨 일을 하려고 이렇게 내가 40년 동안 이 길로만 쫓아왔는지 감히 생각이 안 될 정도로 그동안에 고초도 많았고 어려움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마무리는 해야 된다. 즉 마라톤 주자가 꼬리 지점까지 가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중간에 누가 나보고 무슨 이야기를 하고 생업을 위해서 다른 방향으로 가도 될 텐데 뭐 그런 이야기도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인생은 마라톤이다. 끝까지 한번 뛰어보자. 가서 누가 꼬리를 하고 기록이 어떤가, 그것이 즉 인생의 마지막 피날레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여태까지 뛰었는데 기록은 좋지 않습니다. 농사를 지었는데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도 다방면으로 작품을 하다 보니까 전부 너무 시, 서, 화, 서양화, 노래 뭐 너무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제가 마지막으로 한 것이 노래였습니다. 작년에 송해 선생님이 노인분들을 모시고 노래 봉사를 하시는데 제가 아마추어 가수, 그것도 아마추어 가수도 10명 제가 거기에 포함이 돼가지고 내 고향 경산 하는 노래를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 노래와 안동역하고 두 곡을 불렀습니다. 근데 아마추어 가수가 10명이 두 곡씩 부르니까 20곡인데 송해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4곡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떻게나 정정하신지 그래도 4곡을 부르는데도 한번 조금도 흐트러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참 대단하시다 하고 우리가 그 앞에 불렀던 가수들이 앉아가지고 뭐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하다 보니까 작사가가 적고 작곡가가 더 많고 또 가수는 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95년도에 한국문인협회에 시인으로 등단했기 때문에 아, 시조도 많이 지었고 하니까 가사를 내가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한 것이 작년에부터 시작해서 120여 곡을 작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작곡이 된 42곡을 이 금제 예집에다가 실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도록에다 실어놨으니까 이건 누가 가져가도 마음대로 못 부릅니다. 이제 저한테 허락을 받고 불러야 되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곡이 지금 음반 작가협회에도 등록도 됐고 노래방에 제가 4곡을 정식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저 나이 이제 노래를 한다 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그러나 목소리가 제일 늦게 늙는다 하는 이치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른 기능보다가 목소리가 제일 늦게 늙는다. 그래서 그 늙을 때까지 그래도 노래는 한번 불러봐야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 꿈이 이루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이 어려운 시국에 건강 잘 챙기시고 잘 견디시면은 아주 즐거운 시간이 앞으로 전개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저의 작품이 좀 미흡한 점이 많이 있더라도 잘 봐주시고 그냥 이해해 주시고 감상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오늘 저 금제 선생님 오늘 그 출판 기념회 및 전시에 많은 내빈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평소에 저는 우리 금제 선생님을 존경을 많이 했습니다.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꾸준히 쉬지 않고 노력을 해서 자기가 목표를 한 것을 갖다가 하나하나 달성해 가는 그런 모습이 남달랐습니다. 그래서 존경하게 됐습니다. 오늘 80, 인생 80이면은 짧은가요? 뭐 길은가요? 대단한 작품을 갖다가 지금 현재 여기에 전시를 하고 있는데 많이 깊이 있게 평가해 주셔서 더욱더 우리 금제 선생님께서 더 훌륭한 작가로서 거듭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실은 금제 선생님하고 저하고는 오랜 인연으로 살아왔습니다. 멋지게 살아오신 분이죠. 사실은 제가 항상 나는 그래도 당신보다 더 멋있는 사람이야 그러고 살아왔는데 오늘 여기 와서 보고 너무 부럽고 부럽습니다.
자, 제가 팔순 전시 건다 그래서 김 선생님 그렇게 늙은다 그랬더니 가만히 생각하니까 쟤도 2년 후면 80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꾸준한 노력을 하는 사람 쉽지 않습니다. 또 다방면으로. 제 역시도 아주 서예라 그러면은 6살 때 서예를 하신 아버님이 무섭게 매를 때려서 저 양반이 날 어디 데리고 온 자식인가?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엄하게 시작을 해서 70년이 넘게 붓을 들고 글을 썼습니다만은 안 돼요. 저는 글을 쓰다가 저 시골 산골로 이사를 갔습니다. 지금은 거기 가서 아주 노동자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금제 선생님이 이런 훌륭한 전시를 하신다는데 제가 안 와볼 수가 없죠. 그래서 저 강원도에서 쫓아왔습니다. 오늘 와서 보니까 지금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사실은 지금 <laughs> 목이 메입니다. 목이 메이고 지금 눈에서는 눈물이 고여요. 사람이 살면서 자기가 목적했던 것을 인생 말년에 이렇게 이룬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큰 벼슬을 하는 뭐 장관을 하고 국회의원하고 뭐 하는 사람들 부럽지 않습니다. 정말 큰 일 하셨고 앞으로 이렇게 큰 일 하시면서 고생을 많이 하셨을 텐데 좋은 건 많이 잡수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우리 같이 살아갑시다. 이상으로 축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께서 좋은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뭐 특별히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어쨌든 제가 김종태 선생님을 알게 되면서부터 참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내가 평소에 이분에 대한 그런 덕망이라든지 모든 그 소화들에 대해서 좀 느끼게 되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팔순을 기념해서 참 출판 기념회를 하신다고 해서 제가 왔습니다. 저는 이제 평소에 이제 서예를 하다 보니까 이제 서예로 맨 처음에 알았고, 또 김종태 선생님이 그전에 산을 좋아하셔가지고 시한 산에도 몇 번 저를 가셨다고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와가지고 특별히 내가 좀 느끼는 점은 여기 있는 이 그림을 보고 좀 놀랐어요. 저 양반이 어디서 이런 그림도 좀 그릴 줄 알았습니다만 이런 그림은 또 그리셨나 하고 그걸 보니까 특별히 보면은 그 점이 그냥 많이 특별히 그것이 좀 눈에 좀 띄어서 이 점을 참 묘사를 잘했습니다. 정말로. 그 점 하나하나가 그 몇 살짜리입니다. 몇 살짜. <laughs> 나 그거 뭐 또 놀랐어요. 그 많은 점이 전부 몇 살짜를 가지고 저렇게 조화를 이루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참 아주 예능에 아주 뛰어난 분이시고 아주 서예가라기보다는 이런 아주 참 화가로서 좀 했으면 또 훌륭하지 않겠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 들어보니까 이분이 또 노래도 또 잘하셔서 이제부터 노래를 또 하시겠다고 하시는데 참 그것도 좋은 일이죠. 우리가 나이가 이제 이렇게 들다 보니까 인생을 좀 즐겁게 살아야 되고 또 하기 때문에 그동안에 참 글씨 쓰시고 그림 그리시고 산에도 많이 다녔으니까 이제부터는 참 노래로 또 참 한번 인생사를 살아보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실은 저는 김종태 선생님이 벌써 팔순이 된 줄을 몰랐어요. 실은 내가 나이가 팔순입니다. 작년에 팔순, 팔순. 그래서 김종태 선생님 항상 젊어 보이시기 때문에 내 나이 먹은 줄 모르고 <laughs> 김종태 선생님은 젊은 줄 알았더만로 갑자기 팔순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살아보면은 다 느낌이 있겠습니다만은 옛날에는 70까지도 살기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간 70고리라는 이런 말도 있고 그러던데 지금 우리가 80이 됐어도 참 이렇게 활동하고 있다는 것은 그야말로 참 좋은 현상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금제 김종태 선생님께서 더욱 건강하시고 앞으로 이 서화에 대해서 많이 좀 좋은 작품을 보여주실 것을 좀 부탁드리면서 간단히 그냥 축사의 말씀 가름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laughs>